자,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오늘 수요일입니다. 오후 여섯 시 십칠 분. 다우. 자, 월봉은 하단선으로부터 벗어났고요. 예, 다음에 상단선 위로 올라간 건 토해냈어요. 예, 그러니까 여기 지금 여기죠? 여기 삼만 이천이백사십구? 이백사십구. 그 위로만 매도가 가능한 거예요. 예. 자, 매도가 가능한 건 요 위, 위만 가능한 거예요. 예. 지금 하단선이 또 받치고 있어가지고, 하, 다우는 엄청 지저분해요. 뭐 움직일 수가 없어. 예. 어쨌든 매도는 삼만 이천이백사십구 위만 되는 겁니다. 예, 요 위로만. 예. 그 밑은 쳐다보지 마세요. 어, 아, 이건 하단선이 너무 강해. 다우는. 나스닥은 지난달에 쓴 거라 얘가 각도가 좀 비리비리한데, 어, 다우는 너무 강해서 저는 <laughs> 이번 달은 좀 쉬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언급할 게 없어요. 얘는 너무 강해서, 예, 괜히 건드렸다가 안 좋아요. 지금 나스닥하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저기 삼 엑스 인버스가 낫지. 예, 그 다우지수 삼 엑스 인버스 해봐야 지금 내려간 것도 없어요. 그죠? 다우 빠진 것도 없다고요. 그러니까 이 종목은 제가 <laughs> 보기에는 내일까지는 쳐다보지 말고 일단 결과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. 이 종목은 조심하세요.